주방과 여기 끝에 아트월까지의 거리는 육천육백이나 사이즈가 나오고요. 그리고 현관 창에서 여기 벽 쪽까지는 오천이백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넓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김초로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김포시 학운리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 보이시나요? 이렇게 예쁜 단독주택 현장입니다. 근데 금액대가 너무 착해요. 일단 금액이 무려 사억대밖에 안 합니다. 주변에 다 평지이고 다 단독주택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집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앞마당이 하나 있고 또 뒤에 밑에 쪽에 또 뒷마당이 있고 또 이렇게 테라스랑 이 층 테라스가 있습니다. 총 삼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삼 층 복층까지 하면 방은 총 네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도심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단독주택, 또 저렴한 현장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현장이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차로 조금만 나가면 모든 인프라가 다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은퇴하시고 단독주택을 원하셨던 분들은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이렇게 좋은 마당에 있는 집 분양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까요? 자, 마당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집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단독주택이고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실제로 와서 보시면 입이 떡 벌어집니다. 이렇게 큰 앞마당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, 그리고 계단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테라스라고 볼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현관문이 엄청 크게 완전 부잣집에서 볼 법한 큰 대문이 있습니다. 이걸 열고 들어가 볼게요. 자, 전실입니다. 전실은 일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 깔끔하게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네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일단 공사가 약간 좀 덜 끝나서 조명이나 에어컨이 안 들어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좀 어둡지만 이렇게 보시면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중문을 열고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짜잔. 자, 거실이고요. 중간층 뭐 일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주방과 여기 끝에 아트월까지의 거리는 육천육백이나 사이즈가 나오고요. 그리고 현관 창에서 여기 벽 쪽까지는 오천이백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넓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일단 창이 이렇게 보이는데 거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앞에 아트 월 쪽에는 뭐 팔십오 인치 티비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트 월은 당연히 벽지가 아니라 비싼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이렇게 디피 되어 있는 대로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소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방도 엄청 넓은 광폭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. 주방 환기창 두 개로 시공되어 있어서 환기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넓은 싱크볼과 삼 구 전기 쿡탑, 조리대도 굉장히 빵빵합니다. 그리고 삼 단 냉장고 들어올 자리 나오고요. 이런 식으로 상부장, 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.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예정입니다. 환기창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넓은 이렇게 바로 앞에 테라스를 나갈 수 있는 창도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밑에 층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구조가 되게 굉장히 신기한데요. 이렇게 계단을 타고 내려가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장점이 뭐냐면 밑에라서 지금 날씨가 엄청 더운데도 에어컨 튼 것 같이 시원한 바람이 들어옵니다. 자, 첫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는 삼천구백에 삼천삼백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크죠? 웬만한 거실 사이즈라고 보면 되고요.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침대 두시고 원하시는 공간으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크기가 넓다 보니까 하시고 싶은 대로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크게 나져 있는데 이쪽 문으로 나가서 또 뒷마당을, 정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 이천칠백에 삼천사백 사이즈 나옵니다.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 폭이 굉장히 깊어요. 이런 식으로 깊어서 공간 활용도에 좋습니다. 여기는 붙박이장이 되어 있으니까 드레스룸 방이나 또는 자녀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넓은 두 번째 방이고요. 자, 두 번째 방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자, 밖으로 나왔는데요. 이렇게 넓은 뒷마당이 있습니다. 여기에서 뭐 캠핑을 하시거나 고기를 구워 먹으시거나 뭘 하셔도 눈치 볼 일 전혀 없고요. 자기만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굉장히 넓은 뒷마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. 자, 메인 욕실이라고 보면 되는데요. 일단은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 물튀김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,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굉장히 넓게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위로 또 올라가 볼게요. 자, 위로 올라왔습니다. 일단 세 번째 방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세 번째 방인데 메인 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이즈는 사천삼백에 삼천사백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크죠? 웬만한 집의 거실 사이즈보다 넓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양쪽으로 환기창 나져 있어서 환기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 편으로는 스탠드 에어컨 설치 예정입니다. 굉장히 넓은 세 번째 방입니다. 자, 그리고 안쪽으로 메인 또 욕실이 있습니다.
자, 여기 욕실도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아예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, 그리고 욕실 환기창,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, 세면대, 변기까지 시공 잘 되어 있고요. 자, 이쪽 안쪽으로 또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세탁기, 건조기 뭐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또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보면 여기는 이렇게 보일러실, 남은 짜투리 공간, 잔짐, 묵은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창이 자 이렇게 나져 있고요. 계단을 올라오면서 이쪽으로 또 테라스가 있습니다. 테라스가 이런 식으로 크게 잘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여기를 보면 다, 다 수납장입니다. 여기 전부 다 수납장이라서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환기창도 예쁘게 잘 나져 있습니다. 이렇게 디자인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 자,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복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복층입니다. 복층 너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잘 되어 있죠. 일단 머리 안 닿습니다. 성인인 제가 올라가도 머리가 안 닿고요. 전부 다 수납 공간인데요. 이런 식으로 폭도 굉장히 깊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길이는 칠천오백 사이즈 나옵니다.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여기 턱이 이렇게 있어서 방을 나눌 수가 있고요. 공간 활용을 좀 나눠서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저기 앞쪽으로 뭐 휴게 공간 쓰셔도 좋고요. 또는 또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뭐 놀이방이나 다른 뭐 컴퓨터 사무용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복층 너무 실용성 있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잘 둘러보셨나요? 김포시 학운리에 있는 현장이었고요. 복층 삼 층으로 이루어진 단독주택 현장이었습니다. 금액은 사억대입니다. 단독주택 찾으셨던 분들 이 현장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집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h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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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Everybody.